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 여러분. 요즘 바이낸스 상장 얘기가 핫하죠. 어디서는 상장한다, 어디서는 상장 안 한다. 유저들끼리 굉장히 지금 말이 많은데, 저는 지금 너무 답답한 게 정황이 이렇게 많고 근거가 이렇게 많은데 우리는 그냥 상장 기다리면서 준비만 하면 되는데 뭘 그렇게 의심을 하는지 좀 답답한 상태예요. 일단 본론만 말씀드리면 무조건 합니다. 왜 그러냐? 무슨 근거로 얘기하는 거냐? 그거 오늘 제가 싹 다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바이낸스 상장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자, 보시면 두 달 전인 5월 12일에 갑자기 뜬금없이 1.2달러를 찍었었던 거 기억하시죠? 저는 이때 파이코인 재단 관계자랑 컨택을 해서 입수한 정보로 사실 이미 알고 있었어요. 얼마까지 오르는지, 언제 오르는지, 왜 오르는지까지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전날 저녁인 11일에 영상 썸네일로 정확하게 금액을 말씀을 드리면서 언지를 드렸었던 건데, 이 코인 가격에 특히 파이코인 같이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이 갑자기 이렇게 오를 때는 절대 아무 이유 없이 오르지 않습니다. 다 이유가 있는데 그게 일반적인 홀더들에게는 공개가 되고 있지 않을 뿐인 거죠. 근데 제가 며칠 전에 다시 한번 관계자한테 입수를 해온 정보가 있어서 영상 마지막에는 이번에 입수해온 파이 관련 극비 정보 말씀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파이코인이 8월 15일에 상장이 될 거라는 찌라시가 돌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무슨 근거가 있는 건지 찌라시인 건지 팩트인 건지 그런 것도 다 제가 오늘 파헤쳐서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바이낸스 상장 정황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닌데 맨 처음 바이낸스 상장 얘기가 들려오기 시작했던 과거 순부터 하나하나 타임라인을 좀 쭉 짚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정황은 얼마 전부터 지속적으로 지갑 이동을 꾸준히 하고 있는 이 GASW 지갑, 이거 많이들 들어보셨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5월 달에 무려 7천만 개의 파이를 옮기는 걸 시작으로 그로부터 계속 이렇게 OKX에서 현재까지도 꾸준히 파이를 이동을 시키고 있는데, 해당 지갑은 지금 파이를 3억 개를 넘게 가지고 있어요. 파이가 3억 개면 한화로는 2천억 원이기 때문에 대충 금액만 봐도 절대 개인 투자자가 아닌 건 유추가 가능하실 거예요. 이건 지금 대형 기관이나 거래소에서 움직이고 있는 게 확실한데, 근데 왜 하고 많은 거래소들 중에서 바이낸스로 좁혀졌냐? 지금 보시면 파이를 상장시킨 거래소 중에 물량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거래소가 게이트아이오랑 비트겟인데, 얘네도 지금 가지고 있는 파이 물량이 2억 개도 채 안 돼요. 근데 지금 3억 5천 개에 가까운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건 게이트아이오보다도 더 인지도 있고 파워가 센 거래소가 지금 상장시키기 전에 가격을 올려놓기 위해 조작을 하고 있다는 건데, 보시면 이미 OKX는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 빼고 비트겟보다 높은 게 바이낸스밖에 없어요. 쉽게 말하면 이런 짓을 벌일 수 있는 규모의 거래소가 바이낸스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바이낸스로 좁혀진 게 있고요. 게다가 바이낸스의 창립자이자 현재는 전 CEO인 창펑자오조차 이미 파이코인을 거론한 적이 있었죠. 일단 지금 기사를 보시면 창펑자오가 바이낸스 상장 기준을 일부 공개를 했었어요. 요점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바이낸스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상장 기준이 트렌드와 사용자 수라는 거예요. 창펑자오는 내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사용자가 많으면 상장을 시킨다 라고 인터뷰를 대놓고 했어요. 그런데 파이는 아시다시피 엄청난 유저층을 확보하고 있죠. 지금 파이 네트워크 자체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사용자 수만 해도 6천만 명이 넘고요. 어플 다운로드 숫자는 1억 2천만 회예요. 근데 이건 공식적인 다운로드 숫자고 아마 비공식까지 합치면 2억 회 정도는 될 거예요. 게다가 지금도 한 달에만 100만 명이 넘는 신규 이용자들이 꾸준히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낸스에서 중요시하는 그 사용자 수를 파이는 이미 충분히 충족을 하고 있죠. 근데 정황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몇 개가 더 있는데 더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저희 지식횡단 채널이 이번에 거래소와 협업을 진행해서 신규 거래소 상장 이벤트로 투자지원금 100만원 쿠폰을 30개 받아왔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 그리고 파이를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파이 홀더분들에 한정해서 선착순 30분께만 지급해드릴 예정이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야겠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 30분께 100만원의 투자지원금 쿠폰 코드 지급해드릴 예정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쿠폰 지급 조건은 일단 파이코인을 단 한 주라도 보유를 하신 분이셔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체크한 다음에 쿠폰 지급은 상장 이벤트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급이 나가는 쿠폰이니까요. 혹시라도 저희가 뭐 금전 요구할까봐 걱정하지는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하게 신청 완료니까 한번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지금 바이낸스 공식 트위터 계정에도 파이 상장을 암시하는 게시물이 올라왔었죠. 바이낸스 로고를 올렸는데 확대해서 자세히 보시면 파이 기호가 엄청나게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바이낸스에서도 직접적으로 파이 상장을 암시하는 게시물도 업데이트를 했고, 그리고 파이 어플에도 보시면 이렇게 협업 목록에 바이낸스가 있죠. 이게 왜 있을까요? 상장할 거니까 있는 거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이게 있을까요? 말이 안 되죠. 정황이 이렇게 많고 지금 근거가 이렇게 많은데 저는 한 해 만에 유저들끼리 지금 의심하고 있는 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자, 근데 그래요. 바이낸스 상장한다고 쳐요.
근데 상장보다 지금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이 파이코인은 아시다시피 물량이 엄청 많고 시가총액도 낮다 보니까 고래 세력들이 가격 조작하기가 진짜 쉬운 코인이에요. 이렇게 정황을 대놓고 계속 준다는 건 파이코인을 사들이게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노출을 시켜주는 걸 수도 있어요. 그냥 상장시키면 되는데 일부러 왜 은근히 노출을 시키겠어요? 바이낸스 상장하면 가격 순간적으로 올려서 물량 끌어놓고 개미들 밑으로 다 떨어뜨리려고 수작 부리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을 꼭 인지를 하셔야 해요. 지금 상장을 하네 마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상장은 일단 무조건 할 건데 상장을 할까 말까가 중요한 게 아니고 상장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고, 홀더분들은 지금 이 부분에 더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진도 뒤처져서 바이낸스 상장할까 말까 어떡할까 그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상장을 한다고 해서 승승장구해가지고 쭉쭉 올라가진 않을 거고 100% 물량 끌어올린 다음에 다 떨굴 거라서 상장을 한다고 해도 긴장을 풀면 안 된다는 거죠. 상장 후에 언제 고래들이 물량을 터뜨릴 건지, 언제 개미 털기를 시작할 건지 그런 정보를 미리 알면 고래들의 가격 노름에 우리가 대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영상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이번에 또 입수해온 극비 정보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건데, 저도 금액을 지불하고 입수해온 정보이기 때문에 어떤 정보인지 여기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마찬가지로 파이라고 문자 연락 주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PDF 파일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어떠한 금전 요구나 유도 없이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보시다시피 파이 상장 정보, 그리고 고래 세력들이 언제 물량을 터뜨릴 거고 언제 가격을 떨어뜨릴 건지 그런 정보까지 상세하게 입수를 해와서 이렇게 파일로 정리를 쭉 해놨고요. 파이라고 문자 주시면 앞에 말씀드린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지원금 신청도 자동으로 접수해드리면서 이 극비 정보 파일도 같이 보내드릴 건데, 지원금은 선착순이지만 이거 정보 파일은 문자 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보내드리는 거고요. 문자를 빨리 보내시면 지원금과 정보 파일 둘 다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뭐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주시면 거래소에서 직접 진행하는 투자지원금 100만원 쿠폰과 당일날 바로 파이 극비 정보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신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